운동은 요즘 가장 열심히 하는 일 중에 하나다. 학창 시절이나 지금이나 열심히 하는 거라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태희. 원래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는 체질이지만 아이리스에 캐스팅되며 이를 악물고 몸을 만들기 시작했다.
아이리스도 그렇고 그랑프리도 그렇고 약간 요원 역할이고 기수 역할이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되게 단련이 된 강한 여자들 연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거를 헬스하면서 되게 캐릭터 잡고 몰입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자, 다시 후. 자, 위로 후. 밑으로. 자, 후. 번. 으쌰. 다리 뒷부분 같은 경우가, 그리고 허리 라인도 되게 좋고, 그래갖고 이제 엉덩이 위쪽 부분, 그쪽 부분 발달되는 운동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엉덩이가 자꾸 튀어나온다고. 둘, 셋.
제가 약간 중앙으로 이렇게 좀 살이 <laughs> 예, 집중되는 타입인데 트레이너님한테 제가 항상 배 좀 쏙 들어가게 해달라고 <laughs> 그러면은 예, 배도 들어가, 배는 들어가는데 엉덩이는 나오고 이런 식으로 예, 만들어주세요.
아니, 중앙으로 집중이 되다니 어디에 집중이 된다는 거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죠. 집중이 되지 않도록.
매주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서너 시간씩 온몸이 지칠 때까지 땀 흘리고 뛰고 몸을 단련한다.
Amor, no me falles, no me dejes en la calle. Yo prometo ser correcta y educada con tu madre.
일주일에 오 일씩 밤샘을 하며 강행군했던 마이프린세스도 이렇게 꾸준히 체력 관리를 한 덕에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
Cambiaré mi estrategia si otra vez se repite. Nuestra historia se irá a pique y las calles de tu barrio serán líneas sin
운동할 때는 되게 힘들고 아, 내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나 <laughs> 그런 생각 들 때 있는데 어쨌든 꾹 참고 끝마치고 나면 되게 성취감도 느껴지고 약간 정신통일? <laughs>
씨에프 스타로 만족했다면 멈춰도 될지 모른다. 하지만 연기를 하며 자신이 더 이상 우등생이 아님을 깨달았다.